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을 경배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채워주시어서 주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며 이 어두운 세상을 말씀으로 능히 이겨나가시도록 주님 지혜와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21장에 들어왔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제가 1절부터 봉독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20장에서는 천년 왕국이라고 그랬어요. 네, 지금이 2000년도니까 네, 2000년 생각하면은 20장 하면은 천년 왕국, 네, 이렇게 외우시면 외울 수 있어요. 네, 20장 노래 한번 해보십시다. 천년왕국 다스리네 순교자들 무저갱의 마귀 사탄 불못으로 죽은 자들 생명책과 행위책대로 각 사람이 심판을 받네. 네, 이게 이제 20장이고요. 천년왕국이 되는 것, 또 사탄이 패망하는 것, 네, 우리 믿는 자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 이제 20장에서 우리가 본 내용이고요. 오늘 여기 21장, 네, 20장이면은 끝인 줄 알았더니 21장이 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21장은 새 하늘과 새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없어졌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내려오니 단장한 신부 같더라. 네, 이게 이제 21장. 또 내가, 네, 이렇게 또 시작하는 거예요. 21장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기억할 수 있죠. 여기 1절부터 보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네, 여기 새 하늘과 새 땅. 네, 이 사도 요한이 영의 눈을 열어서 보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 보인 거죠. 시간적인 의미가 아닌 질적으로 새로워진 여기 새라는 카이논이라는 단어를 써서요. 새 질서가 전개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사 통치하시는 곳, 또 도덕적이며 영적인 새 하늘과 새 땅이다. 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지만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이 이 땅에 들어왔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곳으로 변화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하늘과 땅도 종말론적인 구속의 날을 고대한다고 로마서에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랬어요. 이사야서 57장 20절에 보면은 오직 악인은 능히 안정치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쳐내는 요동하는 바다 같으니라 그래서 이 세상이 이처럼 바다 같다고 구약에서도 이처럼 바다는 악과 연관되어서 비유하고 있는데요. 계시록에서는 바다에서 짐승이 나왔다. 우리가 13장에서 보았죠. 요한계시록. 또 죽은 자들이 있는 곳이다. 네, 요한계시록 20장에서 이것은 새 하늘과 새 땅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이러한 분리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질적으로 변화된 새로운 창조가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랬어요. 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이라고. 네, 여기서 새, 이 단어는 카이넨이라는 단어를 써서요. 질적으로 변화된, 네, 그래서 지상의 예루살렘과는 달리 하늘의 예루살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특성이 이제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 성이라고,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선물이요 하나님의 거처라고 말씀하시고요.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랬어요. 남편과 신부의 비유는 하나님과 백성 간의 이 비유로 많이 묘사되고 있죠. 이사야서 61장 10절에도 보면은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그랬어요. 여기서 신부인 새 예루살렘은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말하고요. 하나님과 백성 간의 교제를 암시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신랑이요, 우리 성도들은 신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 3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네, 보좌에서 또 큰 음성이 났다고 그랬어요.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그래서 여기 장막, 네, 이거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데요. 함께 있음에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가운데 임하셔서 함께 거하심을 뜻하는 거예요. 장막 안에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것. 그래서 신약에서 성육신 하신 분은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세상에 거하심으로 확인할 수 있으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가시적으로 보는 것으로 백성 가운데 임하셨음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구원의 목적으로 새 예루살렘인 하나님의 백성이 모든 민족을 초월한 새롭게 변화된 백성을 지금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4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그랬어요. 죄와 사망으로 변질되었던 옛 것은 모두 다 사라졌다는 거죠. 하나님의 위로와 백성 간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제 앞으로 영원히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5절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네, 여기 보좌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네, 하나님의 권능으로 그 뜻을 성취하실 것을 지금 예언적으로 선언하는 말씀이죠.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그랬어요. 6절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네, 여기 이루었도다. 게고넨이라는 원어인데요. 다 이루었다. 네, 여기 복수 동사를 썼는데요. 지금까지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요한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네, 그리스도에게 적용되었던 그 하나님의 칭호가 바로 알파와 오메가. 네, 헬라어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라고 그랬어요. 네, A, B, C, D의 A하고 마지막 Z. 처음이요 마지막, 알파와 오메가. 네, 헬라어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가 바로 처음이요 마지막. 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칭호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명수 샘물을 값 없이 주리니 그랬어요.
요한복음 7장 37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주님이 말씀하셨죠. 성령을 가리켜서 말씀하셨다고 그랬어요. 주님이 생수가 되셔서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다 내게 와서 마시라고 끊임없이 생수가 우리 주님께로부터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성령이 끊임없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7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네, 여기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네, 성령을 말하고요. 생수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 이 모든 약속하신 것, 네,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부자 관계가, 이 관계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메시아가 되셔서 이제 구원자로 오시는 거죠. 8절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네, 여기 이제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은 생수를 끊임없이 공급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요. 여기서는 이제 둘째 사망에 이르는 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둘째 사망, 영원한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첫째 사망은 우리가 육신이 죽는 것이 첫째 사망이고, 둘째 사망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영원히 지옥으로 떨어지는, 이게 바로 둘째 사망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둘째 사망에 이르는 자, 첫 번째는 두려워하는 자. 네, 그리스도를 믿으면 담대하고 어떠한 핍박과 환난에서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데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지 못하는 자들, 네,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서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려워하는 자, 또 두 번째로 믿지 아니하는 자, 불신자나 또 입으로만 믿는다 하면서 우상숭배하는 자, 이런 자, 믿지 않는 자가 바로 둘째 사망에 들어간다고. 세 번째로 흉악한 자들과, 그래서요, 도덕적으로 타락하여 우상숭배로 부정하게 된 자들, 이 흉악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로 음행하는 자들, 네, 원어로는 프로노이스, 네, 성적인 범죄자들, 간음한 남자들, 네, 간음한 자들을 지금 음행하는 자들이라고 둘째 사망에 들어간대요. 또 다섯 번째로 점술가들, 네, 마술이나 점치는 자들, 네, 이러한 자들도 둘째 사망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어요. 또 여섯 번째로 우상숭배자들, 불신자들의 죄 중에 가장 근본인 죄, 네, 우상숭배 죄. 이건 꼭 돌이나 나무의 이 우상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그 어떤 것, 하나님보다 우선되어 있는 것, 물질이라든가 또 자식이라든가 또 어떠한 동물이라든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러한 우상을 가진 자들, 이러한 자들이 그 둘째 사망에 이른다고 말씀하십니다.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 네, 마지막 일곱 번째로 거짓말하는 자, 진리에서 벗어난 거짓된 불의에 동참하는 자, 네, 이러한 자가 이 둘째 사망에 들어간대요. 요한 1서 2장 21절에 보면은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음을 인함이니라 그랬어요. 모든 거짓된 것, 네, 하나님은 진실되고 참되신 분인데 거기에서 벗어나서, 네, 거짓을 따라가는 자들, 이러한 자들이 둘째 사망에 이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9절부터 마지막까지 보겠습니다. 네, 우리 다시 한번 21장 노래로 외워보십시다. 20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있어요. 21장, 22장까지 있으니까 요한계시록이, 네, 또 내가, 네, 이렇게 시작한다 생각하시고 이제 외워보시기 바랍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없어졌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내려오니 단장한 신부 같더라. 네, 이게 21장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네, 우리 앞에 펼쳐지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 네, 우리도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도로 늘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준비하신 새 예루살렘 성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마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죄악에 휩싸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그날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달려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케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